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브이아이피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사월 이십이일 분데스리가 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인츠 대 바이에른 뮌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인츠는 최근 아홉 경기에서 오 승 삼 무로 무패를 기록하고 있다. 그 기간 레버쿠젠과 라이프치히, 글라드바흐 등 강팀을 모두 제압했고 패배를 당하지 않았다. 그로 인해 유럽 대항전으로 갈 수 있는 육 위와의 승점 차이를 이 점까지 줄였다. 아오르크와 오니시우 등 전방 공격진들의 안정적인 문전 마무리 외에도 마틴스와 스테치, 이재성과 코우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최고의 경기력을 자랑하고 있다. 이어서 뮌헨은 주중에 맨시티와 챔스 팔 강 이 차전을 치렀지만 홈 경기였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는 없다. 최근 사디오 마네가 사네를 폭행하며 징계를 받는 등 어수선한 분위기였고 챔스에서도 준결승에 가지 못했지만 리그 우승을 위한 선수들의 동기부여는 확실하다. 투헬의 지도 아래 사네와 코망, 그나브리가 공격을 주도하고 있고 킴미히와 고레츠카의 중원 장악도 여전하다. 이번 라운드 결과에 따라 도르트문트에게 다시 일 위 자리를 내줄 수도 있는 뮌헨은 선수들의 집중력이 크게 올라갈 것이다. 포칼컵에서도 탈락했기에 리그 우승만 남은 뮌헨이기도 하다. 마인츠는 아오르크의 제공권 장악과 중원의 확실한 지원이 있지만 킴미히와 고레츠카를 앞세울 뮌헨 상대로 중원의 우위를 가져가긴 어려울 것이다. 뮌헨이 난적을 잡고 선두를 유지할 것이다. 뮌헨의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보기에 오버 또는 바이에른 뮌헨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호펜하임 대 쾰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호펜하임은 지난 라운드에서 뮌헨에 패하지 않았다. 삼 연승의 상승세를 타며 강등권을 탈출한 상황에서 만난 리그 선두팀이었지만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다. 크로아티아 국대 공격수인 크라마리치가 원정에서 중요한 골을 넣으며 팀의 무패 행진을 이어가게 했다. 수비 불안으로 인해 연패를 당하던 시기를 지나 분데스리가의 중상위권 팀의 경기력이 나오는 최근이다. 이어서 쾰른은 최근 세 경기에서 무패를 달리며 강등권과 승점 팔 점 차를 유지 중이다. 분데스리가가 팀당 여섯 경기씩 남은 상황이기에 잔류의 오 분 능선 정도를 넘었다고 볼 수 있다. 시즌 중반 센터백 킬리안의 경기력 저하와 함께 팀의 위기가 찾아왔었는데 사복과 히버, 헥터 등이 수비라인을 잘 지탱하며 반등을 이뤄냈다. 쾰른은 사월에 들어와 무패를 달리고 있긴 하지만 원정 경기력은 확실히 기복이 있다. 다브루의 부상 공백에도 크라마리치와 베보우, 바움가르트너의 최전방 공격진이 기회를 확실하게 해결하고 있고 카더라벡의 측면 지원이 있을 호펜하임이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을지 관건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보훔 대 볼프스부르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보훔은 지난 라운드에서 우니온에 패하지 않았다. 상대가 리그 삼 위였고 원정이었기에 고전이 예상됐지만 중앙 미드필더로 나선 슈테거의 골로 귀중한 승점 일 점을 따냈다. 그러나 강등으로 가는 십칠 위와 승점차가 삼 점에 불과한 상황으로 남은 일정에서 최대한 승점을 따내야 한다. 이어서 볼프스는 리그 구 위지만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출전이 가능한 육 위 팀과 승점차가 사 점에 불과하기에 시즌에 대한 동기부여가 확실하게 남아있다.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는 레버쿠젠 상대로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치긴 했지만 레버쿠젠의 최근 상승세가 워낙 대단했기에 낙담할 만한 결과는 아니었다. 요나스 빈과 카민스키, 발드슈미트 등 골 결정력 좋은 공격수들이 즐비하고 은메차는 중원에서 팀을 잘 이끌고 있다. 전력상으로는 원정팀인 볼프스가 나은 게 사실이지만 최근 두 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치는 등 공격진의 마무리가 아쉬운 최근이다. 오데츠와 소아레스 등 수비 라인에 나설 홈팀 백포 라인이 쉽게 틈을 주지 않을 것이다. 볼프스 역시 안티아데즈와 아사노를 앞세워 골을 노릴 홈팀 공격진을 저지하기 위해 중앙에 라인을 올릴 수도 없기에 팽팽한 경기가 예상된다. 보훔이 홈이지만 수비 라인을 쉽게 올리지 않고 경기를 이끌어갈 것이기에 언더 또는 보훔 프렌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헤르타 베를린 대 브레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헤르타는 샬케 원정에서 대패하며 강등이 유력해지고 있다. 최하위 팀 간의 대결로 승점 육 점 이상의 가치가 있는 원정이었는데 다섯 골을 내주며 무너졌다. 보아텡과 투사 등 중앙에 나선 미드필더들이 수비 보호보다는 공격 전개에 중점을 두고 나섰기에 요베티치와 리처의 골이 나왔지만 수비가 무너진 모습이었다. 그래도 아직 잔류를 위한 기회는 남아있기에 홈에서 승리를 노린다. 이어서 브레멘은 중위권에 위치해 강등권과 아직은 거리를 유지 중이지만 최근 페이스가 좋지 않다. 아우크스 원정을 시작으로 여섯 경기에서 사 패를 당했고 승점 이 점 추가에 그치며 순위가 십이 위까지 하락했다. 매 경기 골이 나오긴 했지만 반대로 모든 경기에서 멀티 실점을 했다. 이 위권과 세 골 차로 앞서가는 리그 득점왕 후보 니콜라스 퓔크루그의 최전방 화력이 대단하지만 수비가 아쉬운 최근이다. 헤르타는 부상으로 시즌을 제대로 보내지 못했던 요베티치가 최전방에 합류해 공격을 이끌 수 있지만 중원의 경기력 기복이 시즌 내내 이어지고 있다. 비텐구르트와 그로스를 앞세워 공격 전개에 나설 브레멘 상대로 쉽게 우위를 점하긴 어려울 수 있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